자, 그럼 여기서 직접 연결을 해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정기석 국가감염병 위기대응 자문위원장입니다. 위원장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오늘 확진자가 한 오만 구천여 명이네요. 위중증이 오백오십일 명, 심각한 수준으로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판단하십니까?
어, 환자 숫자는 이제 좀 안정세에 들어섰다고 보고 있고요.
예.
어, 지금 아직까지 이제 피크가 아, 형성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지만 한참 정점을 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한 일, 이 주 뒤까지 위중증 환자 숫자도 그만큼 뭐 안타깝지만 좀 늘 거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현재 그 중증화율하고 사망률이 어느 정도로 나오고 있나요?
사망률은 지금 계산하는 방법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치명률은 영 점 영사 퍼센트에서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보고 있고요.
예.
어, 이제 중증화율은 어, 곱하기 이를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중증화율은 영 점 영팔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제 가을이나 이제 겨울 되면 좀 면역력이 떨어져서 대유행이 올 것이다. 위원장님이 오늘 기자회견에서 좀 예측을 하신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사 차 접종을 좀 서둘러야 하는 이런 상황인가요?
예, 일단 이제 지금 우리 국민이 이번에 많이 알게 된 것은 오미크론을 크게 앓으면서 어, 젊고 건강한 기저질환이 없는 분들은 이 병이 그렇게 대단히 위협적이지 않다는 걸 알았습니다. 벌써 이천만 명이 넘게 앓지 않았습니까?
예.
다만 고위험군은 여전히 어, 치명률이 높은 편이거든요. 아까 제가 영 점 영사에서 영 점 영오라 했지만 고위험군 이보다 훨씬 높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분들 중에서 이제 심지어는 삼 차 접종 안 하신 분들도 계세요.
예.
그래서 삼 차 접종 안 하신 분들은 꼭 맞아주시고 사 차 접종 꼭 맞아주시라 라는 거고, 나머지 어, 육십 대 미만의 건강한 분들인 경우에 기저질환이 없는 분들은
음.
음흠.
사실은 그렇게 지금으로서는 아주 고위험군하고는 좀 다른 추력을 갈 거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예.
음.
그 제이 독감 수준으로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삼겠다라고 하셨는데 지금 독감하고 비교해 보면은 그, 그 중증화율이랑 치명률은 어떻게 되나요?
어, 독감은 사실 우리나라가 정확하게 이런 식으로 카운트해서 치명률을 낸 적은 없지만
아.
아하.
과거에 신종 플루라든지 제가 아, 그, 질, 그 저기 그 통계청 그 자료를 보고 계산한 그 신현영 의원도 그렇게 계산을 했는데 자료에 의하면은 영 점 영삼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 있거든요.
예.
예.
아하.
그래서 사실은 거의 많이 가까이 갔다고 볼 수는 있습니다.
독감에 코로나가 예.
그렇, 예, 그렇지만, 예, 그렇지만 이제 크게 이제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될 게 있는데요. 지금 온 국민이 실내에서 다 마스크 쓰고 있잖아요.
예.
예.
마스크 쓰고 있죠. 네.
예, 이 마스크를 벗으면 치명률이 이거보다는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고위험군들이 더 많이 노출이 되니까요.
아하.
예.
예.
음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아직까지 독감 수준으로 가기에는 조금 어, 시간이 더 걸리겠지만 궁극적으로 우리가 이 코로나와 같이 살아야 된다는 지난해부터 가져온 이 컨셉을 그대로 가져가려면 어, 우리 국민들이 제일 쉽게 생각, 제일 많이 알고, 제일 쉽게 알고 있는 독감 수준의 관리 쪽으로 가는 방향이 어, 그 옳은 방향이다.
음흠. 예.
그렇게 보고 제가 독감 수준으로 관리하는 것이 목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예, 그 시월에 이제 면역력이 집단적으로 약화될 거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전체적으로 다 약화가 된다라는 뜻이겠죠?
네. 예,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을 계산을 해보면요.
예.
어, 봄에 삼월을 중심으로 해서 많이 걸렸던 거의 천칠백만 명, 천팔백만 명의 우리 국민들이 육 개월 정도 가면은, 어, 많이 간다고 보는 거거든요.
예.
감염이. 그러니까 감염을 당하고 생긴 면역이. 그러면 한 구월을 정점으로 해서 그 천팔백만 명은 백신하고 상관없이 일단은 면역이 떨어질 겁니다.
음.
그리고 그중에서 또 사 차 백신까지 맞은 분들은 그 사 차 백신의 효과는 한 사 개월 정도 간다고 보거든요.
음.
그래서 만약 팔월 달에 맞았다 하면 한 십이월까지는 유지가 될 겁니다.
음흠.
그러나 그 전에 맞은 분들은 역시 십일월 정도면은 면역이 끝나는 거고요.
음.
그다음에 그 외에 안 걸렸던 분들이라든지 지금 아직 삼 차를 제대로 안 맞은 분들이라든지 특히 이제 우리가 걱정하는 어, 영유아들, 소아청소년 쪽은 백신을 못 맞는 아이, 어, 어린 아이도 있고 또 안 맞은 계층들도 많기 때문에
음.
예.
그거를 쭉 다 아우르면은 십일월 어, 전후로 해서 어, 평균적인 면역이 가장 떨어져 있는 시기가 온다.
음.
그렇게 보죠.
음.
음흠.
예.
선생님 지금 일기예보도 틀린다, 확진자 예측을 정확히 하기 어렵다는 말씀도 한번 하셨는데 이게 사실 과학적 방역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확률이고 모델링의 정확성을 높이는 것이라고 저희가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 말씀의 맥락이 무엇이었는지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겠습니까?
아, 예. 그 제가 그날 이 그래프를 좀 보여드리면서 어, 아주 상당히 단기 예측은 좀 어느 정도 맞지만 한 달 이상의 장기 예측은 잘 맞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음흠.
근데 이제 많은 국민들이 도대체 몇 명이 나올까 궁금해하고 그 예측을 해드리고 그 예측대로 준비하는 건 맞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음흠.
그러나 이게 이제 틀릴 수밖에 없는 거를 너무 틀린다고 자꾸 이제 이 질병청을 비롯해서 이걸 자꾸 다그치니까 이분들이 이제 그 대비하고 다른 일들을 쭉 해야 될 분들이 이거 설명하느라고 사실은 좀 에너지가 많이 나가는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보기에 좀 안타까워서 이게 틀린다고 정말 실력이 없어서 틀린 게 아니다.
음. 아하. 아. 음.
그리고 수리 모델링은 저희 위원회에도 두 분의 위원이 수리 모델링 전문가가 있습니다만은 한계가 있다는 거.
예.
그렇지만
음흠.
음.
이것은 반드시 필요한 지표 중에 하나라는 것. 이런 말씀들을 드린 것입니다.
아.
근데 이제 그 맥락에서 그 당시 말씀하실 때 이제 너무 많은 연구자들이 계속 다양한 발표를 하고 있어서 혼선이 나오는 걸 막아달라고 말씀하셔서 근데 실제로 이게 좀 민간이나 뭐 병원에서도 이런 수리 예측 모델들을 쓰고 있는데 그럼 여기에 대해서는 정부가 좀 일정 정도 규제를 하실 계획이십니까?
네. 아닙니다. 규제는 아니고요. 이게 이제 어, 한 여덟 개 지금 연구자들이 발표를 하고 있는데 그 발표의 범위가 워낙 넓거든요.
예.
그런데 언론 한 분 한 분, 언론 한 군데 한 군데에서는 마치 여덟 개 중에 한 가지가 어, 정확한 예측이냐 이렇게 자꾸 발표를 하면 숫자가 워낙 범위가 넓어져 버리니까 지금 이번 예측도 십일만 명에서 삼십삼만 명까지 나왔습니다.
음. 예. 음흠.
그래서 삼십삼만 명을 대비는 합니다.
예.
정부는 그걸 보고. 그러나 삼십삼만 명이 왜 안 나오냐, 십일만 명 예측한 게 왜 십오만 명이 나오냐 하고 이제 그렇게 자꾸 비판을 하기 시작하면 어, 혼선이 온다는 것이죠.
음.
그래서 어, 정확도가 높은 예측 연구자들의 발표는, 어, 계속 좀 그런 근거를 보여주면서 참고를 하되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는 연구자들은 좀 스스로 그걸 개선하기 위한 노력을 하면서 발표를 하시라라는 그런 권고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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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차 대유행 말씀하셨는데 그 몇 명까지 지금 확진자가 정확한 예측을 좀 토, 토대로 한다면 예상하십니까, 위원장님?
아, 그건 정말 어렵습니다.
아, 그런가요?
그렇지만 예, 그건 정말 어렵고요.
음.
그거는 저는 제, <laughs> 제 능력으로 못하고 저희 위원회에서 그, 그렇게 논의하고 있지 않습니다. 제가 미국같이 오랫동안 그 수리 모델에서 예측을 해온 데서도 한 달 이상은 발표하지 않습니다.
아, 예.
아,
음흠.
왜냐하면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예.
우리는 이제 답답하니까 이, 삼 개월 뒤도 이제 예측을 합니다만은 적어도 이번 이번 유행에 한 우리가 십, 어, 십만 명대보다는 훨씬 더 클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요. 이제 저는 자꾸 제가 틀리기를 바랍니다.
예. 음.
왜냐하면 이게 그렇게 오면은 아무래도 어, 따라서 사망자나 고생하는 분들이 많이 생기니까요. 그래서 어, 만일 오더라도 한 번에 쫙 올라가는 것보다는 가장 낮은 수준으로 좀 꾸준하게 오는 거.
예. 음.
지난번에 우리 폭우 한 사백 밀리미터 올 때 혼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 사백 밀리미터가 하루에 오지 않고 한 십 밀리미터씩 사십 일 오면은 괜찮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그렇게 해야지 코로나 때문에 에, 사망까지 하는 분들은 어쩔 수 없다 치더라도 코로나 환자 보느라고 딴 환자를 못 보는 그런 소위 그 초과 사망이라는 부분이 그때는 전혀 생길 수가 없거든요. 만약 그렇게 관리를 하면.
예. 음흠.
그래서, 어, 같은 조건이면은 어, 낮은 숫자로 좀 오래 발생하도록, 어, 유조, 유도를 하고 그렇게, 예, 가는 그, 그런 방향을 그쪽으로 잡는 것이 한꺼번에 대량의 환자가 발생하는 것보다는 훨씬 안전하다, 그렇게 보고
음흠. 음흠.
예.
있습니다.
그 연구개발 예산이 이십조 원 넘게 투입되었지만 백신하고 치료제 개발이 오랫동안 이루어지지 않았다면서 심각하게 반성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왜 우리가 좀 더딘 편인가요?
예, 우리나라가 이 알앤디라는 소위 이제 연구개발의 비용을 굉장히 많이 쓰는 나라입니다. 근데 그
예.
예.
연구개발의 비용을 이 감염병 관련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에는 상대적으로 매우 적게 써왔던 거죠.
아,
예, 돈은 쓰는 대로 가는 겁니다.
음.
예, 많이 투자하면 많은, 어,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건데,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봐야겠다.
음흠.
그리고 이 감염병 투자는 민간에서 하기 어렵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는 투자해서 이익을 얻을 확률이 매우 적거든요.
예.
음흠.
그래서 국가가 주도적으로 좀 해야지 언젠가 우리 다음 세대들이 또 이런 걸 만났을 때 우리도 좀 떳떳하게 우리도 우리 백신 만들고 우리 치료제 좀 만들어서 당당히 가야 안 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경제 뭐 십 대 대국에 속한다는데 이번에 이거는 완전히 체면 다 구긴 거니까요.
음.
그래서 다시 한번 감염병 알앤디 거버넌스를 다시 좀 가보자.
음흠.
음.
검토를 하고 그쪽으로 조금 더 비중을 높이자, 그런 취지였습니다.
예.
예.
예산이 중, 뭐야, 주요한 문제고 어떻습니까? 역량이, 연구 역량이라는 것도 좀 있지 않습니까?
예, 역량은 저희는 있다고 봅니다.
아,
사실 이게 이제 이, 이 생명과학 쪽이 최근에 한 십 년 동안에 굉장히 우수한 인재들이 많이 왔습니다.
예.
음.
이과에서는, 어, 우수한 인재들이 다 이쪽 분야로 많이 왔기 때문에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잘 활용하면 사실은 우리가 차세대 먹거리를 찾는 그 하나의 그 실마리가 될 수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우리가 뭐, 어, 핸드폰 만들고 자동차 만들고 뭐, 어, 석유 정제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전 세계를 상대로 해서, 어, 돈을 벌고 있는 건데, 수출국인데, 다음에 수출할 게 뭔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고, 마침 우리 국민들이 이번에 이 백신 치료제 없어서 고생도 많이 했으니 이 보건의료 산업 쪽으로 한번 방향을 좀 조금 더 집중을 하면 좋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음.
알겠습니다. 위원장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정기석 국가감염병 위기대응 자문위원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